안녕하세요. 냥코티비 서진입니다. 오늘은 냥코 스크래치에서 일 등을 알아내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그거 지금 많이 논란이 많죠. 지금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팩트 체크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진이 거, 서진이 거 돌린 거는 그때 이 등이었죠. 이 영상 여기 있는데 그때 이게 했을 때 이 등 나왔거든요. 가운데 걸 했어요. 지금 어떻게 하면 일 등을 알 수 있느냐. 지금 안에 동그라미 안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무늬 같은 게 있어요. 무늬. 무늬 같은 게 첫 번째하고 두 번째 거는 지금 무늬가 시계로 치면 한 시하고 일곱 시 방향으로 쫙 이렇게 뭐 나무가 자랐다고 해야 됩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게 세 시하고 여덟 시 정도 가 있죠. 맞죠? 삐딱하죠? 네, 삐딱해요. 요게 일 등이랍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를 가운데를 돌렸기 때문에 이 등이 나왔죠. 요거, 요거, 요거 이 등 나왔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어, 아빠 회사 동료 계정인데 이거 영상 찍으려고 빌려왔어요. 지금 여기도 보면 그러면 똑같죠? 세 번째. 세 번째가 지금 기울어지죠. 맞죠?
네.
그죠? 사진이 보이죠? 그럼 이게 일 등이라는 건데 확인해 봅시다. 이거 해보고 마지막으로 아빠 것까지 해봅시다. 자, 이게 일 등이 맞는지.
어, 아, 근데 갑자기 잘 안 보인다, 어디 있는지.
어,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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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잖아요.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 나중에 아빠가 이거 영상 할 때는 이거 뭐 그걸로 할 테니까 말로만 설명해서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자, 일단 세 번째 게 지금 일 등이란 겁니다. 무늬가 옆으로 돼 있어요.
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맞는지 안 맞는지 봅시다. 아니네. 그러니까 아이, 사람들이 참. 자, 일단 한 번이라도 안 나왔어. 그러면 아닌 거예요. 아빠가 해볼 필요가 없어요. 그게 일 등 나와도 그거는 그냥 운이에요.
네, 무조건, 무조건이라며요.
맞죠? 그건 운이지.
네, 맞아요. 무조건이 아니니까 이거는 시도를 하나 마나.
음. 그래, 이게 소문이었네, 그냥. 아, 자, 여기서 끝.
오늘 방,
일단 나중에 아빠 거는 한번 돌려는 봅시다. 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결국에는 이 등이 나왔습니다.
<laughs> 등이었으면 아빠 거도 해보고 하면 되는데, 한 번이라도 나오면.
만약에 이게 일 등이 나왔으면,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운이 너무 좋아서 우리 둘이 거가 만약에 다 일 등이면은 몰랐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리셋이 계속 되거든요.
네.
아직, 아직 몇 번 더 있어요.
네.
그러면 알게 됐겠지. 그리고 만약에 이거 서진이 거랑 아빠 거 두 개 나왔으면 이게 또 맞다고 또 영상 올렸을 수도 있다.
맞습니다.
그지? 아, 안 나온 게 다행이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아, 아, 한마디 더. 서진이 오늘까지 코로나.
네.
아, 이제 오늘 하고 내일부터는 해제죠.
네, 아, 드디어 밖에 첫 발이 디딥니다.
예. <laughs> 고생했어.
일주일 만에. 예, 오늘 이 방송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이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